단델라이온을 구출할 방법이 있을 것 같아. 계획이 있어. 우선 두두를 찾아야 돼.
계획? 어떤 계획인데요?
도플러가 맹어로 변해서 단델라이온을 옥센프루트로 이송하라고 하고 이송 중에 구하는 거지.
좋네요. 그런데 두두는 어떻게 찾으려고요?
네 친구잖아. 어디 있을지 짐작가나.
어딘지가 아니라 누구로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전에는 문제가 생기면 사라졌다가 다음날 다른 사람으로 왔어요. 하지만 이번엔 아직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오래 알고 지냈나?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잘 모르겠어요. 다양한 형태로 한동안 주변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주의를 끌려고 하면서.
그 친구가 노력을 많이 했군.
그랬죠. 처음엔 알아채지 못했는데 어느 날 단델라이온의 모습으로 야반도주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두두인 걸 어떻게 알았지? 노래 솜씨가 별로였나 봐.
아니요. 자기 얘기 말고 다른 얘기를 하더라고요.
두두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도록 해야 돼. 메시지를 남겨둘 만한 친구들은 있나?
단델라이온이랑 이리나 레날드의 극단이 전부예요. 다른 친구가 있었을 것 같진 않아요. 극단 사람들이랑 연기자나 관객으로 있었거든요.
두두가 연극을 좋아했나 봐.
네. 사실 이번에 돌아오지 않아서 오히려 놀랐거든요. 극단에 의지해도 됐을 텐데.
아, 만약 배우들이 도와줄 수 있다면.
두두 이름만 대면 돼요. 이리나랑 극단이 큰 도움을 받았거든요.
두두가 극단 배우들과 어떻게 만났지?
저 때문에 알게 됐어요. 개봉일 밤이었는데 막심이 술에 취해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아, 그때 두두가 떠올랐어요. 도플러보다 뛰어난 배우는 없잖아요.
두두가 그렇게 쉽게 정체를 드러냈다고.
물론 위험할 수 있죠. 근데 이리나는 두두와 만나자마자 그의 존재를 받아들였어요. 두두는 연극에 빠져들었고요.
그렇게 공연하기 시작했군.
네, 이리나는 굉장히 괴로워해요. 두두가 위험에 처하도록 내버려뒀으니까요. 죄책감이 드나 봐요.
연극도 괜찮겠는데 연극으로 두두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거지. 모습을 드러내도록.
나쁘진 않은데 대사 몇 줄로는 안 될 거예요. 게다가 이미 모든 극본을 다 꿰고 있는데 그걸 보러 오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
새로운 극본을 써야죠. 완전히 새롭게. 뭔가 웅장하고 두두의 주의를 끌 수 있을 만한 거로요. 아, 그럼 우선 훌륭한 제목을 지어야겠어요. 도시 전체에서 화제거리가 돼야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내가 극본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너 혼자 쓰는 게 나을 거야.
당신이 도와주면 더 빠를 거예요. 둘이 힘을 합쳐서 걸작을 만들어봐요.
좋아. 그럼 어디 시작해볼까?
좋은 생각 있어요?
아니, 나는 네가.
핵심은 두두가 당신을 믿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델라이온을 구하려는 것도 알려야 하고요. 메시지는 뚜렷해야 해요. 공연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말이죠. 그러면 적절한 구성과 연출이 필요하겠네요. 듣고 계시죠?
그래, 알아들었어.
그럼 적절한 형태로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데 시선을 사로잡는 현대적인 이야기가 좋겠어요. 포비스의 용병대장은 어때요? 그래, 로렌조 몰라. 잘생겼지만 무자비한 도적이요. 도플러가 나타나서 그를 속이고 그 도플러는 몸을 숨기려 하죠. 도와줄 만한 친구가 있는데 위처인 거예요. 한편 그 위처는 무슨 짓을 해서라도 딸을... 아, 아니다. 그의 사랑을 구하려고 하죠. 어때요?
훌륭한데.
정말요? 로렌조 몰라. 괜찮은가? 아니야. 엘렌 발트의 고슴도치 기사 이야기는 어때요? 미래하는 연인과 약혼, 저주, 잔인한 여왕, 한밤중에 울리는 종소리.
아니,
기사가 얼굴을 드러내는데 그는 파베타 공주를 납치하기 위해 잠입한 괴물이었던 거죠. 모두가 그를 죽이려는데 그때 위처가 등장해서 이야기가 화려하게 마무리되는 거예요. 좋죠? 아, 근데 무슨 말을 하려고 했죠?
내 말을 들을 생각이 있긴 해? 네가 다 결정한 거 아니야?
왜 짜증을 내시죠? 창조적인 과정이잖아요. 생각을 주고받으면서 가장 좋은 걸 고르는 거죠.
네 생각이지.
어쨌든 연극에 대해선 제가 당신보다 잘하니까요. 당신도 같이 이 연극을 다듬고 전체적인 그림을 완성하게 될 거예요. 자세한 설명은 단델라이온한테 들으시면 돼요.
좋은 제목이 필요해. 이야기 내용보다 제목이 더 중요하잖아.
몇 개 떠올랐어요. 골라주실래요?
이번엔 내 의견을 들어줄 건가?
물론이죠. 우리가 같이 만드는 건데요. 두 개 중에 골라요. 도플러의 구원, 그리고 구출된 체인질링과 위처의 업적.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들어요?
구출된 체인질링과 위처의 업적. 우리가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확실히 강조되겠어.
그런데 그 이야기에는 도플러가 등장하지 않는데 공주와 저주받은 불황자뿐이잖아.
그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죠. 불황자 대신에 도플러를 넣으면 되니까요. 메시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위쳐가 와서 도플러를 구해준다. 안 그래요?
아, 좋아. 그럼 이건 희극인가?
전 좀 더 극적인 대사를 쓰고 싶은데 당신이 가벼운 걸 선호하신다면야 결정만 하시면 바로 시작할게요.
그래. 드라마가 나을 것 같군.
좋아요. 전 그럼 작업을 시작해야겠어요. 그동안 당신은 아무데나 편한 데서 뭐 조용히 책을 읽거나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 알았죠?
그래, 글은 혼자 쓰는 거니까.
잠깐, 위쳐랑 운율이 맞는 게 뭐죠?
아, 일부 잊혀?
아, 됐어요. 끝났어요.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어도 엄청난 작품이 됐을 텐데.
그럴 시간 없어. 연극으로 두두에게 무슨 메시지를 전할 거지?
메시지요?
메시지를 남기기로 했잖아. 새벽에 물총새로 와라, 뭐 그런 거.
그런 건 이 연극이랑 어울리지 않을 거예요.
애초에 두두랑 연락하려고 쓴 연극이잖아. 아, 그래, 어떻게 될 것 같나?
저도 몰라요. 흉터를 보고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면 어떻게든 되겠죠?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극본을 마담 이리나에게 가져다 주세요. 어디에 있는지 알죠? 도축자 바닥에 있을 거예요. 중앙광장을 지나서.
그래, 나중에 봐.